안녕하세요. 와우미대 종현입니다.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마지막 인사를 셀프캠으로 드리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저는 2021년 3월부로 군입대를 하게 되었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점에는 저는 아마 훈련을 받고 있을 거예요. 1기 패널로서 더 오랜 시간 더 좋은 컨텐츠를 보여드리지 못한 점은 너무너무 아쉽고 죄송스럽고요. 같이 활동했던 다영이, 승주 누나, 수연이, 상훈이, 나온 누나, 하영이 그리고 윤지까지 다들 정말 고맙고 즐거운 시간들이었고 비록 저랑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이번에 새로 출연하시는 2기 패널분들이 계신데 다들 너무 개성있고 멋지신 분들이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기대해주세요. 저희 와우미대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는 2023년 1학기에 복학하니까 그때 홍대에서 만나요.
야, 이종현 잘 갔다 와. 야, 인편 기대. 인편 기대. 진짜 내가 너 진짜 슈스 만들어줄 테니까 꼭 인편 기대. 내가 진짜 너 심심하지 않게 해줄게. 진짜 그러니까 꼭 인편을 기대하고 잘 다녀오고 당신의 군생활을 응원합니다. 충성!
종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와우산의 미대생들의 새 패널로 들어오게 된 백문서라고 합니다. 선배님께 정말 죄송합니다. 선배님께 제대로 된 인사도 올리지 못하고 선배님을 보낸 점 정말 죄송합니다. 비록 선배님께 직접 말씀을 전할 순 없지만 이 영상 편지로나마 제 마음을 선배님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선배님의 멋진 모습, 비록 직접 보진 못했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보았습니다. 다른 분들은 선배님이 엄청난 관종이셨다고 울면서 회자하십니다. 저와 저를 포함한 새 패널 분들은 선배님의 뒤를 이어 슈퍼, 울트라, 화려뽕짝 관종이 되어 채널의 빈자리를 메꾸겠습니다. 그리고 선배님이 오시기 전까지 와우산의 미대생들 채널을 크게 키워놓아 선배님이 꽃길만 걸으실 수 있도록 준비해 두겠습니다. 그럼 부디 몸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돌아오십시오. 저도 곧 따라가겠습니다. 충성!
안녕 종현아, 내가 너한테 영상 편지는 처음 쓰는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 내가 제일 친한 애들 중에서는 네가 군대를 제일 처음 가게 됐네. 내가 군대 기욱도 모르지만 그냥 다치지 말고 잘 다녀오고 갔다 와서도 와우미대 꼭 한 번은 꼭 출연해줘. 진짜 너가 우리의 무를 다 살렸는 이 장본인인데 네가 간다니까 내가 너무 아쉽다고. 그러니까 우리 종현이 잘 다녀오고 항상 화이팅하고 네가 갔다 왔을 때도 난 아마 계속 남아있을 테니까 오래 봅시다. 잘 다녀와.
만만잘부. 산업디자인과 이종현. 내 사랑 산업디자인과를 알리려고. 과제 리뷰 전 제 얘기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것들이 과제물입니다. 네, 순서대로 설명을 드려보자면 저는 전기밥솥을 선택해서 그거를 마카랑 펜으로 렌더링을 했고요. 와우미대 종현입니다. 오늘의 과터뷰는 산업디자인학과를 준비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풀 공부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반고 학생들의 미술활동 보고서를 살펴볼 거예요. 와, 내 과에 자부심이 있다면 와우미대로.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잠깐만.